노회 평신도 위원으로서 세워주시고 남성교회를 세워주시고 여전도회를 세워주셔서 이 시간까지 에벤에셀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말씀대로 행하여 도전받는 이 시간 되게 인도하여.
또 외우기도 잘 외웠습니다. 우리 목사고시 교회사 시험이 어렵잖아요. 근데 저는 백 점 받았습니다. 교회사 책을 다 외웠습니다. 운전면허 시험도 백 점 받았습니다. 필기시험 잘 외웁니다. 초등학교 때 국민교육원장이에요. 그런데 그저께 우리 집사람한테 대똥 혼났습니다. 당신 왜 이렇게 티비 소리를 크게 틀어놓냐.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여전대 전국연합회 은정호 회장님이와 임원님 그 자리에 일어서셔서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어, 제가 맡은 순서는.
평신도위원회 정책 세미나를 이 복된 날에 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라와 민족이 위태할 때 구국에 앞장선 이는 우리 평신도들이었습니다. 이 엄중한
세계 특별위원회 여섯 개의 산하기관 및 전국 칠십여 개 지연합회 칠십만 회원들이 모여서 연합하여 선교하는 연합선교 공동체가 바로 남선교회 전국연합회입니다.
여전도의 운동은 설립 초기부터 연합운동이었고, 그리고 그에 덧붙여서 전도운동, 금주운동, 여성교육운동 등 또 생활개선운동 여러 가지 사회적인 운동과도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육이오 전쟁 등 국가적 위기 상황 속에서도 그 어려운 시절을 지낼 때도 전국적인 조직망을 통해서.
어, 하는 것이 평신도의 중요한 사역이다 하는 것을 제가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그러면 남선교회와 여전도회의 에, 지금 가장 음, 어, 해결해야 되고 꼭
책에 그 하나 좀 쓴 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오게 된 것 같은데, 어, 저도 잘 모르고요. 그 목회데이터 연구소라는 그 설문 교계 유일한 어떻게 보면 설문조사 기관과 함께 진행한 그 평신도에 대한 설문조사 부분을 이제 책에는 그, 어, 분석을 좀 했었고, 오늘은 그래서, 어, 이런 특히 이제 축소 소멸 시대라고 그러면은 지금.
노회에서 이 공부한 것을 또 세미나를 통해서 얻은 것들을 공유할 수 있는 자료가 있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책을 한 권 더 주십사 우리 노회장님 드리려고 제가 요청을 했거든요. 방법을 생각해 보니까 여기 강의했던 내용들이 어떤 방식으로 같이
어렵지 않아서 하는데 지금 현재 말씀드리는 것은 어, 우리 국장님 말씀한 대로 부산장신대도 시작했고요. 전남 지역의 삼 개 노회가 연합.
이렇게 하는 그, 이제 그런 커리큘럼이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강의를 듣고 또 저도 많이 이것을 이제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해서 뭐 전도사라고 표현하든 뭐 교육사라고 표현하든 간에.
축소와 소멸의 시대에 마른 뼈된 저희들이 생명과 도약을 위해 몸부림치며 오늘 주옵소서. 오늘 말씀으로 데이터로 도전받은 모든 일이 믿음으로 응전하여 하나님이 도우시는 큰 손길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 위에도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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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 이거, 이거 드세요. 국물을 먹어.
아버지가 장로고 아들이 더 멀리서 왔다 갔다 네 살 때부터 왔다 갔다.
네. 삼십 킬로미터 조금 넘는 것 같던데 보니까 근처까지.
음. 어, 옛날 이 차선 도로 되면 엄청 좋아졌죠.
아우, 얘 너무 멋있다. 나무
아니, 차 오겠지. 차를 불러야겠네.
그래서 깊이 근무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편하다고 그래요.
그날 두 대 하니까.
네, 그래가지고
흔들어야 되나?
조심하세요. 엄청 미끄러울 것 같아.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게 쌓이는 눈이에요.
집에는 다 갔다.
자, 빨리 차까지 가야 됩니다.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왜 갑자기 이렇게
이게 쌓이는 눈이야.
많이 쌓이겠어.